Save. 이 부품은 볼 plunge네요. 미스미 홈페이지 상에서 쓰리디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서 import 시켜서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핀. 핀은 인벤터의 컨텐츠 라이브러리 내에 있는 핀을 삽입해도 됩니다. 다시 평면을 보겠습니다. 조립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볼 plunge는 이렇게 조립이 되고 핀은 아래쪽에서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그래서 볼 plunge를 드로잉을 하고 핀을 드로잉을 해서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다와, 드렸던 바와 같이 캐드상에서 필요한 부분을 정리를 해서 쓰리디상으로 가져오면은 작업하기가 많이 용이합니다. explode, explode 합니다. AutoCAD Mechanical에서 작업한 거는, 작업한 이런 컨텐츠들은 이 explode로 분해하는 것보다는 explode 명령을 실행을 하거나 explode 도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주는 게 아주 깨끗하게 분해가 됩니다. 전체 선택, 캐드상에서 자르기도 클릭, 필요 없는 부분 드래그해서 지웁니다.
Right click, 취소, 지우개, 드래그, 선택. Shift 키 누를 필요 없습니다. 계속해서 선택합니다. Shift 키 누르고 선택하면 해제됩니다. Right click, 지우개, 자르기, 선택, 엔터, 지울, 프로파일, 클릭, 엔터. 왼쪽에 설계 도구에 보면은 윤곽선 내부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AutoCAD에서 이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윤곽선을 닫고 그 이전에 프로파일 정리가 되어준다면 더 좋겠죠. 이 명령어를 사용을 하면은 쓰리디 상에서 루프 닫기 같은 골치 아픈 작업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 클릭, 엔터, 엔터, Escape, 키보드상에서 클릭을 합니다. 엔터 한 번만 hitting해도 됩니다. 녹색으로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클릭, Move 버튼 클릭을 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닫힌 프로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드래그 지웁니다. 이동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핀 동일하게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쓰리디 프로그램 내에서 원통형 feature를 작업하는 방법은 서클을 참조를 해서 돌출, 서클이라면 이 부분 얘기합니다. 서클을 참조해서 이 깊이만큼 돌출을 해서 작업하는 방법이 있고, 프로파일 가로 중심 한쪽에 윤곽선만 가지고 와서 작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편리한 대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arrow 값이 보이는데 캐드에서 작업한 게 아니라 AutoCAD Mechanical에서 지능적인 핀을 삽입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값들이 보이고, 물론 클릭 시에 값을 변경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우겠습니다. Explode 전체 선택, 도구 막대에서 자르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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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지웁니다. 불필요한 부분 라이트 클릭, 취소, 도구 윤곽선 내부 클릭, 위쪽 부분을 활용을 할 겁니다. 클릭, 드래그, Delete 키 눌러서 지우고, 세 번째 보면 윤곽선 추적이 있습니다. 내부 클릭, 예, 이렇게 열린 부분이 다이아몬드 형태로 보여줍니다. 프로파일을 선택한 후에 그립점을 잡고서 끝점까지 이동을 해서 이렇게 일치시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작업이 안 되네요. 이 프로파일은 좀 문제가 있는가 봅니다. 라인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도구에서 선 클릭, 첫 번째 점, 끝점 클릭, 오른쪽 끝점 클릭, 엔터. 다시 한번 윤곽선 내부 명령을 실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되었습니다. 클릭, 이동, 지우겠습니다.
두 profile을 선택한 후에 right click, 복사. 이 명령어는 이 프로그램 내에서 복사를 해서 이동할 때 사용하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키보드 상에서 Control C키를 동시에 눌러서 클립보드 상으로서 복사를 해주는 게 옳습니다. Front 스케치와 P를 T라는 표현이 맞겠네요. 구분이 될 것 같네. T, F 선택, right click, 가시성 체크합니다. Front 클릭, right click, 클릭, 음, 더블 클릭을 해서 편집 모드로 들어와야 되네요. Right click, 붙여넣기, 임의 영역에 클릭, 드래그, 회전, 중심점 클릭, 각도, 회전하면은 어느 방향이든 가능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snapping이 걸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구십 도 종료. 여기에 점이 하나 있네요. 자, right click, 루프 닫기. 그래서 이렇게 루프 닫기를 해줘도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케치 마무리, 쓰리디 모형, 탭, 회전, 이렇게 루프 닫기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제대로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캐드상에서 닫힌 영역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잘 되는 건 아닙니다. 라이트 클릭, 검색기에서 찾기. 어, 지금 여기에 들어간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클릭, 스케치 편집, 드래그, 스케치 탭 내에 배치 패널 안에 블록 작성, 형상 먼저 선택되었습니다. 뒤에 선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삽입점, 수평선, 수직선 마주하는 끝점을 클릭. 이름은 기본값으로 하겠습니다. 명령 실행 중입니다. 삽입점 클릭, 볼 플런저 클릭, 적용, 취소, 드래그 선택, 이동, 기준점 클릭, 끝점 클릭, 교차점은 선택.